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 윤팀장입니다. 어우, 이제 어, 꽃샘 추위라고 하네요. 지금 조금 쌀쌀해졌는데 내일은 눈이 온다고 하니까 다들 꽃샘 추위에 대비하시고요. 뭐 따뜻하게 입으십시오. 날씨가 추울 수도 있어요. 자, 오늘 가지고 나온 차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입니다. 뭐 다들 너무나도 잘 아시죠? 하지만 이 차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자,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어, 이천십이 년 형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이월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겠어요? 십이 년 형식인데 십오 년이 최초 등록이야. 이 차량은 역수입 차량이에요. 역수입. 네. 어, 일 인 신조 차량인데 전 차주분이 미국에서 구매를 하셨고요. 한국으로 들어오시면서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같이 들어온 거죠. 네, 일 인 신조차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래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팔공 수출형입니다. 수출형. 수출형은 등급이 하나예요. 네, 옵션은 뭐 보시다시피, 보시다시피가 아니죠. 실내를 아직 안 보셨으니까. 네, 수출형에는 등급이 하나예요. 그렇게 아시면 되고, 미국 버전이라는 거. 그래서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구백삼 마일, 예, 요렇게 됩니다. 주행거리는. 주행거리를 키로수로 환산을 하면, 음, 십일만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주행거리도 아주 깔끔하니 좋죠. 예, 아주 딱 떨어지는 주행거리, 우리가 좋아하는 주행거리. 자, 사고는 앞에 성능상에는, 어, 앞에 지지대, 라디에이터 서포트, 라디에이터 서포트 하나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물론 성능상의 무사고죠. 그리고 성능 올양호, 예, 올양호한 차량이에요. 어, 뭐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 가격. 가격은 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네, 이 수출형 차들이 지금 국내에 많이 있지만, 음, 어, 시세적으로 봤을 때는 동급의 차량들이 약 백만 원 정도 비쌉니다. 네, 저희 유일모터스니까 가능한 일이죠. 천삼백칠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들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외관부터 보면서 한 번씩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자, 제네시스 비에이치 수출형 이천십이 년 형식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라이트에 S라인, S라인 딱 들어가 보이죠? 예. 아, 그리고 일단 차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예, 정말 깔끔해요. 이거는 영상에도 고스란히 다 담길 거라고 보여요. 굉장히 깔끔하고, 타이어 한번 볼까요? 타이어 보이세요? 그냥 쑥입니다. 쑥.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외관 한번 쭉 볼게요. 이거 좀 공간이 협소해서 외관이 쫙 담기지는 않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정말로 깨끗해요. 자, 뒷타이어도 마찬가지. 예, 비슷하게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요렇게 봐도, 예, 옆면을 봐도 깔끔, 뒷면을 봐도 깔끔. 아우, 자꾸 코를 먹네. 또 날이 좀 쌀쌀해졌다고. 아, 진짜 이건 차가 탐이 나네. 왜 이렇게 자꾸만 보는 차마다 자꾸 탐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예, 정말 깨끗하죠? 예, 추가 장착으로, 아, 추가 장착이란다. 수출형에는 또 이게 하나죠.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소리도 한번 들어볼게요. 예술입니다. 자, 아주 그냥 대빵만하게 그냥 지디아이라고 써있네. 엔진 커버가 엄청 크다. 원래 이게 엔진 커버가 이렇나? 새삼스럽게 왜 이렇게 오늘따라 커 보이죠? 자, 이런 구석구석을 살펴보고 해도, 예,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예. 엔진 소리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정말 좋습니다. 예. 차 자체를 관리를 굉장히 잘하셨네. 미국에서도 관리를 잘하셨고 여기서도 관리를 잘하셨네요. 정말 깨끗하죠? 전체적으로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예. 이 상태입니다. 예. 그냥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예. 실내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어요. 한번 엔진 소리 들어볼까요? 삼천팔백 씨씨의 으르렁거림. 그렇지만 공회전 상태에서는 이렇게 정숙하죠. 너무 좋아요. 주행거리는 지금 육만 팔천구백사 킬로미터, 주, 음, 키로수로 환산을, 아, 육만 팔천구백사 마일이죠. 예, 키로수로 환산을 하면 십일만 정도 됐다라고 아시면 되고, 이쪽 보면 겉에 큰 숫자가 마일이죠. 안쪽에가 키로수입니다. 네, 뭐 안쪽에, 안쪽에 있는 키로수로 보시면 불편함이 전혀 없겠죠. 그리고 핸들 상태 이렇습니다.
정말 깨끗해요. 네, 정말 깨끗해요. 말할 것도 없어요. 네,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메모리 시트랑 이제 후석, 아, 뒷, 뒷유리 전동 커튼 들어가 있고요. 네, 사이드 미러, 전동 사이드 미러 들어갔고 윈도우 스위치들이 있죠. 운전석, 동승석, 오토. 근데 이제 수출형 차들이 보면은 요, 어, 사이드 미러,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전동 사이드 미러가. 근데 이 차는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씨에스, 그리고 뭐 등 이제 밝기 조절. 자, 문제는 이거예요. 얘가 내비게이션이 아무래도 이제 미국 사양이다 보니까 영어로 되어 있어요. 내비게이션이 영어로 되어 있는데 얘를 우리가 국내 맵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가격이 약 오십만 원 정도 들어간답니다. 근데 굳이 제 생각에는 이거를 오십만 원을 주고 바꿀 필요가 있을까? 왜냐면 요즘에 뭐 티맵이나 이런 것들이 워낙에 좋아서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겠죠. 네, 원하시는 분들은 알아두십시오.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리고 후진 넣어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잘 작동 잘 되죠. 그리고 예, 뭐 디브이디나 엠피쓰리, 뭐 블루투스까지 다 연동되는 거겠죠. 그리고 에어컨, 공조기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오디오, 오디오 있고요. 어, 뒤쪽에다 조명을 쏴놨더니 더 조금 그래도 낫네요. 자, 이쪽에 보면 운전석, 동승, 동승석 열선 들어갑니다. 대시보드 깔끔하죠. 하이패스 룸미러는 빠졌어요. 왜? 미국이니까. 자, 이렇게 나오죠. 요 버튼들이 아마 그걸 거예요. 차고, 미국에서 차고, 차고 그 셔터문 여는 그거라고 알고 있어요, 저는. 예. 그거 설정하는 거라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나침, 나침반 기능까지. 땅이 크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이제 미국 특색에 맞게끔 차가 제작이 됐죠. 그리고 이쪽 보면 조수석 쪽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렇게 봐도 예, 깨끗한 상태를 아주 유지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뒷자리 제가 탔어요. 예, 뒷자리도 뭐 제네시스 대형차다 보니까 굉장히 넓죠. 널찍널찍합니다. 그리고 뒷시트 컨디션도 아주 좋아요. 전반적인 실내 컨디션 good, very good, very good. 예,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게 딱 떨어지네요. 예, 이렇게 봐도 굉장히 심플한 우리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의 실내 디자인 참 심플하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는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커튼 에어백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차. 자, 뒤쪽 이동해 볼게요. 자, 트렁크 어디 갔냐? 여기 있죠?
자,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와, 이 판 뭐냐? 오, 오, 이 판 좋은데요? 어, 아주 깔끔하네 판이. 이거 되게 좋다. 이건, 이건 사용하시기 참 좋아 보이네요. 예, 바닥면을 지저분하지 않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 보면 스페어, 요것도 속도 제한 스페어죠. 스페어 들어가 있고, 휠 너트는 왜 있지? 순정인데? 하나 사놓으셨나 봐요. 그건 이제 구매하시는 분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도 아주 널찍널찍. 야, 이거 바닥 매트가 이거, 요거 괜찮다. 요거, 요거 아주 좋네요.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네시스 비에이치를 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어요. 뭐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은 저희가 사실 어, 영상이 많이 이제 찍어 놓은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설명이나 이런 것들은 좀 이제 최대한 간소화 시켜서 했습니다. 어, 일단 이 차량의 특징, 예, 십이 년 형식의 차량인데 십오 년이 최초 등록일입니다. 미국에서 구매하신 우리 차주분께서 한국에 들어오실 때 갖고 들어온 차량입니다. 예, 수출형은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와, 어, 미국과는, 어, 사-, 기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예전부터 수출형으로 나가는 차들은 강판도 다르고 아래 들어가는 부품도 다르고, 예, 여러 가지 면에서 다른 좀 더 좋은 사양의 차들로 알고 이, 계시죠. 이 차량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천삼백칠십만 원이니까 어, 많이들 연락을 주시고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는 너무 좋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봐도 객관적으로 봐도 차가 너무 좋으니까 강력 추천드립니다. 예, 나오셔서 보시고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항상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Here with me.